상사화 청림 한창윤. 햇살 피는 봄, 엄마의 품처럼 포근한 바닷가, 쪽빛 모래사장에 그려놓은 그리움, 사무친 님의 모습 사라질까봐 발을 동동거리네. 노을지는 석양, 밀려오는 바닷가 밀물에 금빛 모래사장에 새겨놓은 사랑하는 님의 이름 지워질까봐 밤을 지새우네. 몬동 트는 새벽, 썰물이 빠져나가는 바닷가, 은빛 모래사장에 사랑하는 님의 이름 새기며 밤을 꼬박 지새워 님의 이름 지워지지 않기를 기도하네. 불그스레 두 손 모아 사모하는 님의 사랑 한 마리 잡동새 되어 상사화 꽃 한 송이 피우네. 하나 둘 마음속에 새겨져 님의 향기 피어나는 상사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그리움, 사랑의 눈물로 피어나는 하양, 노랑, 분홍, 주황, 모래사장 한 걸음, 발자국마다 사랑하는 님의 향기, 비단실로 상사화 수를 놓아 형형색색 그려놓은 꽃무리, 모래보다 수많은 사랑, 태양보다 눈이 부신 그리움, 가슴 속에 담아놓은 사랑하는 님의 눈물, 사랑의 눈물 그리움 되어 하늘에서 꽃비로 내려오네.